천 미터 삼 세 루키 투 경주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 번 케이엔 스케치의 출발이 뒤처졌고 삼 번 미라클 도터가 좋은 출발, 안쪽에 이 번 캐시백과 함께 붙으면서 김태희 기수 낙마됐습니다. 김태희 기수 큰 부상이 아니기를 바랍니다. 십이 번 예수리아가 선두를 잡고 있습니다. 직선주 예수리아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사 번 용안보스와 일 번 구승리가 추격합니다. 십일 번 큐피드보우의 역전, 십일 번, 십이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 사 번 용안보스.
국산 육 등급 삼 세 암말들의 루키 투 경주 천이백 미터 서울의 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부터 삼 번 우주의 부전 삼 위를 기록한 삼 번 우주의 봄, 외곽의 팔 번 휘파람까지 두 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사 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안쪽 자리에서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는 삼 번 우주의 봄과 김효정 기수, 삼 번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이 마지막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삼 번 우주의 봄과 김효정 기수, 안쪽에는 이 번 퀸의 질주입니다. 삼 번 우주의 봄이 앞섭니다. 삼 번, 이 번 바깥쪽 구 번. 국산 육 등급 삼 세마들의 루키 투 경주 천이백 미터 서울의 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십이 번 퍼플스톰은 출발이 오 번 테스고대보와 외곽에는 이 번 블랙거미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푸른 나래와 외곽에는 팔 번 골든썬더와 임다빈 기수, 바람과 육 번 푸른 나래, 십 번 피엔에스아이가 삼, 사 위권자 뒤쫓고 있습니다. 역전에 성공한 오 번 테스고대보와 이혁 기수 단독 선두로 부상했고 팔 번 골든썬더는 조금씩 걸음이 무거워집니다. 오 번 테스고대보 단독 선두에 팔 번, 구 번 뒤쪽. 국산 육 등급 삼 세마들의 루키 투 경주 천이백 미터 서울의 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십이 번 퍼플스톰은 출발이 오 번 테스고대보와 외곽에는 이 번 블랙거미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푸른 나래와 외곽에는 팔 번 골든썬더와 임다빈 기수, 바람과 육 번 푸른 나래, 십 번 피엔에스아이가 삼, 사 위권자 뒤쫓고 있습니다. 역전에 성공한 오 번 테스고대보와 이혁 기수 단독 선두로 부상했고 팔 번 골든썬더는 조금씩 걸음이 무거워집니다. 오 번 테스고대보 단독 선두에 팔 번, 구 번 뒤쪽.
국산 육 등급 삼 세 암말들의 루키 투 경주 천이백 미터 서울의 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부터 삼 번 우주의 부전 삼 위를 기록한 삼 번 우주의 봄, 외곽의 팔 번 휘파람까지 두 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사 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안쪽 자리에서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는 삼 번 우주의 봄과 김효정 기수, 삼 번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이 마지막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삼 번 우주의 봄과 김효정 기수, 안쪽에는 이 번 퀸의 질주입니다. 삼 번 우주의 봄이 앞섭니다. 삼 번, 이 번 바깥쪽 구 번.
천이백 미터 삼 세 루키 투 경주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굿니센 좋은 출발, 오 번 우청룡과 십사 번 플라잉골드는 출발이 크게 뒤처졌습니다. 사 번 굿니센 대박스타가 삼, 사 위로 유지하고 있고 칠 번 은혜와 팔 번 이글포인트, 육 번 더 페이버릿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사 번 굿니센이 아직까지 선두 지켜냅니다만 안쪽에서 위협하는 일 번 유레카와 바깥쪽 구 번 히마, 칠 번 은혜와 함께 걸음이 좋은 십일 번 대박스타.
대박. 또 희망 가득입니다.
그러나 사 번 굿니센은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. 남거리 오십 미터 지점에서 사 번 굿니센 여유 있는 단독 선두, 십일 번 대박스타와 칠 번 은혜까지. 국산 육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바깥쪽 선행을 모색하는 십이 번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두는 시점입니다. 십일 번 컴플리트 럭키가 계속된 선두 지켜나가고 있고 안쪽을 파고드는 삼 번 천은총이 안쪽에서 치고 나옵니다. 십 번 천은총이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. 반마신 차 벌어져 있는 삼 번 천은총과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십일 번 컴플리트 럭키 빅투아르 기수입니다. 삼 번, 십일 번 두 마리의 선두 접전, 삼 번 천은총이 버팁니다. 삼 번, 십일 번, 십 번.
국산 육 등급 삼 세마들의 루키 투 경주 천이백 미터 서울의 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십이 번 퍼플스톰은 출발이 오 번 테스고대보와 외곽에는 이 번 블랙거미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푸른 나래와 외곽에는 팔 번 골든썬더와 임다빈 기수, 바람과 육 번 푸른 나래, 십 번 피엔에스아이가 삼, 사 위권자 뒤쫓고 있습니다. 역전에 성공한 오 번 테스고대보와 이혁 기수 단독 선두로 부상했고 팔 번 골든썬더는 조금씩 걸음이 무거워집니다. 오 번 테스고대보 단독 선두에 팔 번, 구 번 뒤쪽.
이세 암말들의 루키 원경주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서울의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라스트 펀치와 칠 번 은혜가문 두 마리는 출발이 뒤처진 가운데 가장 안쪽 여덟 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. 가장 안쪽 자리 일 번 매직 모카신이 가장 앞선 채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삼 번 케이엔 올드 퀸과 원로기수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외곽에서 퀸의 질주, 가장 바깥쪽에 팔 번 라스트 펀치와 박태종 기수까지 세 마리의 삼 파전으로 좁혀져 있습니다. 팔 번 라스트 펀치와 박태종 기수 신예 암말 강자로 떠오를 수 있을 것인지 팔 번, 삼 번, 구 번 세 마리. 국산 육 등급 삼 세마들의 루키 이 경주 천이백 미터 서울의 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십이 번 퍼플스톰은 출발이 오 번 테스고대보와 외곽에는 이 번 블랙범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선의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푸른 나래와 외곽에는 팔 번 골든썬더와 임다빈 기수, 육 번 푸른 나래, 십 번 피엔에스아이가 삼, 사 위권자 뒤주고 있습니다. 역전에 성공한 오 번 테스고대보와 이혁 기수 단독 선두로 부상했고 팔 번 골든썬더는 조금씩 걸음이 무거워집니다. 오 번 테스고대보 단독 선두에 팔 번, 구 번 뒤쪽.